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찬송하겠습니다.
육십구 장 일 절과 삼 절을 찬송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찬송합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느헤미야 말씀을 함께 읽으며 주님의 뜻을 구합니다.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주의 뜻을 분별하여 우리의 믿음과 삶에 적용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구약성경 느헤미야 일 장입니다. 느헤미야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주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느헤미야서는 비씨 사백사십사 년 느헤미야에 의한, 어, 제이 차 귀환과 그 이후 진행된 예루살렘 성벽 재건 및 에스라와 느헤미야 개혁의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의 회복 과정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느헤미야서는 이스라엘의 멸망에도 하나님께서 은혜와 언약에 기초하여 그들을 보호하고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중 일 장 본문은 예루살렘 성벽 회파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가 슬퍼하며 하나님께 기도를 올리는 그런 내용으로 진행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먼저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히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일 절은 본서의 배경을 알려줍니다. 이 시기는 주전 약 사백사십오 년 십일월, 십이월 경으로서 에스라가 이 차 포로귀환을 한 이후에 약 십삼 년이 지난 때로서 포로귀환이 아직 다 완전히 정착되지 않은 때였습니다. 이 당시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왕이 겨울철을 보내고 나던 수산궁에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어, 이것은 느헤미야가 이방 나라에서 높은 지위에 있었음을 보여주며 또 하나님께서 이방 권력 속에서도 언약 백성들을 위해 일하고 계심을 우리에게 암시해 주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형제들 가운데 한 명인 하나니의 방문을 받고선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안부를 묻습니다. 일 차와 이 차 귀환 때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사람들의 형편이 어떠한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의 태도는 예루살렘과 언약 백성들에 대한 관심과 사랑, 애정을 보여줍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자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살고 있는지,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고 있는지 그는 궁금하고 알고 싶어 했습니다. 비록 페르시아의 왕의 궁전에서 지내고 있지만 마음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갈망과 소원으로 가득 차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니 일행은 예루살렘에 있는 백성들이 극심한 환난과 능욕을 받고 있다라고 전합니다. 환난은 물리적인 어려움, 궁핍이나 외부로부터의 그런 위협을 의미하고 또 능욕은 대적들로부터 받는 지속적인 조롱, 멸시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정치, 경, 경제, 군사적인 면, 또 정신적인 면 모두 매우 열악한 상태에 놓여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에 타 있었습니다. 성이 회파된 이유는 아마 에스라 사 장의 내용과 연관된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라 사 장에서는 르훔과 심새 등과 같은 대적들이 성읍 재건을 방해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들의 방해로 재건이 중단되고 또 오래도록 방치되면서 성이 허물어지고 불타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런 예루살렘의 상황은 이스라엘의 형편을 암묵적으로 알려줍니다. 성벽은 적들의 침략을 막아내는 데 필요한 것인데 이것이 없으니 그들은 독립된 나라로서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힘이 없었습니다. 게다가 성문은 도시의 행정 및 재판이 주로 이루어지는 장소였습니다. 따라서 성문이 불탔다는 것은 공동체의 질서가 온전히 행해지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결국 외세의 침략, 공동체의 혼란, 또 더 나아가서, 어, 영적인 문제들을 막아서고 정할 능력이 없는 그런 상태가 바로 예루살렘이 겪고 있는 현실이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느헤미야의 반응이 사 절부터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사 절부터 십이 절, 십일 절까지 느헤미야의 기도인데 먼저 사 절, 오 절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신 주여 간구하나이다. 느헤미야는 깊은 슬픔에 빠집니다. 그의 슬픔은 일시적인 감정이 아니라 수일 동안 지속된 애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포로 귀환이 이루어졌지만 그 은혜에 합당한 삶과 질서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보며 깊은 절망과 탄식을 갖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슬픔을 감정적인 차원에서 표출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이제 영적인 행동으로 이어갑니다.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특히 금식, 금식하여 기도하는 것은 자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세입니다. 인간적인 지혜 방식으로는 예루살렘의 문제를 처리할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역사해 주시기를 바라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에 그는 금식하며 기도를 이어갑니다. 느헤미야의 기도는 먼저 하늘의 하나님을 부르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는 이 칭호를 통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만드셨으며 하늘에서 만물을 다스리고 계심을 고백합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왕을 시종드는 자로서 세상적인 권력을 의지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정치적인 수완이나 인간적인 지혜를 활용해서도 어느 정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페르시아 왕보다 더 높고 크신 분, 하나님이 계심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당시 중동의 패권은 페르시아 왕이 쥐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만물의 패권은 하늘의 하나님께서 쥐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늘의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가를 하나님의 속성을 세 가지로 표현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입니다. 무한하신 능력과 위엄을 가지고 세상을 공의로 다스리, 다스리시는 하나님은 죄인들이 함부로 대할 수 없는 두려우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 앞에 모든 자들은 경외심을 가지고 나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은 주를 사랑하고 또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언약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주어진 것으로서 언약 백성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신 계명에 순종해야만 합니다. 그런 가운데 백성들은 언약을 이루어 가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분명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긍휼 베푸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크고 두려우신 분임에도 모든 성도들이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언약에 근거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은 죄로 인해 언약을 파기했지만 하나님은 자비와 긍휼로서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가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이러, 이런 하나님의 성품을 의지하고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는 백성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는 자신을 가리켜 종이라 표현하고 이스라엘 역시도 하나님의 종으로 표현합니다. 종이 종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다른 사람을 위해 중보해 줄 공로나 자격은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언약으로 묶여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참 중보자이신 그리스도의 사역에 근거해 성도들을 위한 기도를 이어갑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유다 백성들이 환난과 곤고를 당하고 있는 이유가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 때문이다라고 자복을 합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 역시도 그 죄의 공동체에 속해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나는 저들과 다르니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죠. 그는 자신의 경건함이나 자신의 신앙의 어떤 것도 내세우지 않고 자신도 이스라엘도 모두 하나님 앞에 범죄한 자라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받는 일은 죄를 덮을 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죄를 드러내고 고백할 때 그 용서가 일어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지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긍휼만을 구하는 그러한 자세가 바로 죄사함의 시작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는 주님을 향하여 범한 큰 악을 설명하기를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때 계명, 율례, 규례는 모세의 율법을 강조하기 위해 다양하게 표현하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이스라엘이 율법의 모든 명령을 순종하지 못했다라고 고백합니다. 이런 말씀에 대한 전적인 불순종은 하나님의 언약을 파기하는 행위로서 현재 이스라엘이 겪는 환난은 이러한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정당한 심판임을 그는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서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기도를 이어갑니다. 옛적에 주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옛적에 주께서 말씀하시길 만일 이스라엘이 범죄하면 흩어버리겠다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당하는 고난은 우연이나 정치적인 변화에 의해서 일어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경고하신 내용을 시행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경고의 말씀과 더불어 회복의 말씀, 구원의 말씀도 함께 주셨습니다. 그들이 만일 회개하고 돌이킨다면 징계받아 쫓긴 자를 돌아오게 해주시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늘 끝에서, 이 하늘 끝이라는 표현은 회복을 기대할 수 없을 만큼 광대하고 먼 곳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신 곳, 예루살렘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곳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로부터 가장 멀어졌던 자들이 다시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의 자리로 돌아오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옛적에 주신 말씀 속에 경고와 회복의 약속을 담아주셨고 느헤미야는 지금 그 말씀을 가지고 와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약 백성에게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성적으로 망각한 것을 떠올려 달라라는 그러한 요구가 아니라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맺어주신 그 언약에 따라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겨달라라는 그런 간구의 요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느헤미야는 십 절에서 귀환민들, 귀환민들을 가리켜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다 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권능과 특별한 은혜로서 구원받은 자들이라는 것을 다시금 주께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종들로서 하나님을 섬긴 자들이며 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들임을 그는 주께 말씀드립니다. 비록 그들이 주께 범죄하여 언약을 파기했지만 그들은 여전히 구원받은 주님의 백성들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러한 언약 백성들이 받은 그 신분의 근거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끝으로 느헤미야는 이 기도가 자기 한 사람만의 기도가 아니라 주의 이름을 경외한 자들의 기도임을 언급하며 하나님께서 이 언약 백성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고 그러면서 덧붙이기를 자신이 이 사람들, 즉 페르시아 왕으로부터의 재가와 지원을 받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 십일 절 말미에 그때 내가 왕의 술관이 되, 술관원이 되었다 라는 말을 덧붙이고 있는 것은 왜 그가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해달라라고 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는 술관원으로서 이제 고위관리로서 왕에게 가까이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자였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이시라면 페르시아의 왕으로부터 그 왕의 마음도 움직이실 수 있다라는 사실을 믿고 그가 사람들로부터 은혜를 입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용은 자연스럽게 이 장 일 절의 내용으로 연결되게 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적용점은 우리는 언약 공동체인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기도해야만 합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대한 소식을, 어, 들었고 또 예루살렘에 있는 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자신은 비록 왕의 궁전에서 높은 신분을 누리고 있지만 그는 언약 백성임을 잊지 않고 있었고 공동체와 구성원들을 위한 기도를 주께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됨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사랑과 관심, 또한 기도를 행해야만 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알고 기도해야만 합니다. 하늘의 하나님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며 언약을 지키시고 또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기도는 우리의 능력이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신실하심, 그리스도의 은혜에 기초하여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변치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속성에 근거하여 또 그리스도의 사역에 근거하여 드려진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주 앞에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혈에 의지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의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받은 주의 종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순종과 공로에 의해 자녀되었음을 확신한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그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려지는 기도가 더욱더 풍성해져야만 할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